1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 교리를 시작하기 전에 교재 11쪽에 있는 주님의 기도를 시작 기도로 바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11쪽 펴주세요. 모두 다 펴보았나요? 그러면 성호경을 긋고 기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교재 36쪽을 모두 펴주세요. 모두 펴보았나요? 오늘은 제9과 배워볼 거예요. 제목을 모두 다 함께 씩씩하게 읽어보아요. 하느님께서 함께할 친구를 주셨어요. 말씀 새기기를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 창세기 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친구들, 이 구절에 나오는 협력자가 무엇일까요? 협력자는 힘을 합하여 서로 돕는 사람을 뜻해요. 그럼 우리 주변의 협력자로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함께 이야기해봐요. 나의 친구, 부모님, 우리 주변의 이웃, 선생님, 신부님, 수녀님, 의사, 경찰관, 소방관 등 모두 우리의 협력자예요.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이 서로 다르지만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서로에게 도움을 주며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협력자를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럼 말씀 읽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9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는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신 다음 사람에게 데려가시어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셨다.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부르는 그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인 자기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 위로 깊은 잠이 쏟아지게 하시어 그를 잠들게 하신 다음 사람에게서 빼내신 갈빗대로 여자를 지으시고 그를 사람에게 데려오시자 사람이 이렇게 부르짖었다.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불리리라. 친구들 말씀 읽기 잘 들어보았나요? 그럼 36쪽에 말씀 읽기 옆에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친구들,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지요? 말씀 읽기에서 찾아볼 수 있지요? 하느님께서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시는 모습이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그 아래 그림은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부르는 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고 해요. 사슴, 토끼, 닭, 돼지. 그리고 37쪽에 여기 사람 그림. 왠지 표정이 좋지가 않아요. 많이 심심하고 많이 외롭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을 안타깝게 생각하시고 하느님께서 사람을 깊은 잠에 들게 하시고 갈빗대를 빼내셔서 이 아래 그림은 여자를 만드셨어요. 그러자 사람이 여자를 보고 행복해하지요. 활짝 웃고 있네요. 생각하기. 하느님께서 사람에게 협력자를 만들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말씀 새기기를 다시 한번 보면은 잘 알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 하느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협력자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혼자 있으면 어때요? 외롭고 심심하고 무서울 수도 있을 거예요. 하느님이 처음 만드신 사람도 아마 여러분들과 같은 기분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런 이유로 하느님께서는 사람에게 협력자를 만들어 주신 거랍니다. 알아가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로의 협력자를 찾아보세요. 남자 사람의 협력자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여자 사람이지요. 그러면 선을 이렇게 연결해 봅니다. 그리고 남자아이의 협력자는 여자아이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기의 협력자는 아기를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시고 건강하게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는 부모님이시지요. 그러면 부모님 있는 대로 연결 이렇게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연결해 보았나요? 이렇게 연결해 본 협력자들이 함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연결해 보아요. 부모님, 부모님과 아기 이렇게 선을 그어 연결을 하고요. 여자 사람, 여자 사람과 남자 사람 함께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여자아이, 여자아이, 남자아이 함께하고 있는 모습으로 이렇게 선을 그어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친구들 어렵지 않죠? 모두 잘 해보았나요? 그럼 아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협력자로서 서로 돕고 사랑해야 해요. 살아가기. 우리는 어떻게 서로 돕고 사랑할까요? 성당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서로 돕고 사랑할까요? 네, 함께 기도하고 하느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하느님을 알려주고 그런 모습이 서로 돕고 사랑하는 모습이지요. 그럼 아래 왼쪽 그림, 가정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서로 돕고 사랑해야 할까요?
형제간에 서로 싸우지 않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집안일을 서로 도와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서로 돕고 사랑하는 모습일 거예요. 그러면 옆에 학교에서 우리는 어떻게 서로 돕고 사랑할까요? 준비물을 가져오지 못한 친구에게 준비물을 기분 좋게 나눠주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친구에게 고운말, 바른말을 써요. 그런 모습들 모두 서로 돕고 사랑하는 모습이고, 또 한 가지 선생님이 생각났는데, 친구가 모르는 것이 있어서 나에게 물어봤을 때 내가 짜증내지 않고 차근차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는 것, 그것도 서로 돕고 사랑하는 모습일 거예요. 자, 다 이야기해 보았는데 이것들은 친구들이 영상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여기 공간에 적어 보아도 되고 여기 아니면 말로 해봐도 돼요. 친구들 편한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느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해요. 네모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네모를 만들어주겠다. 창세기 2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가 어디서 들어봤죠? 맞아요. 바로 말씀 새기기에서 봤지요. 그러면 네모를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모에는 사람이라고 쓰면 되고 여기는 협력자라고 쓰면 되지요. 자, 모두 써보아요. 모두 써보았나요? 이번 주 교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구들 교리 영상 보고 듣고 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그럼 마침 기도로 영광송 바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모두 안녕.